고난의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 이유는 고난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형제 자매들이 고통과 고난과 재난과 환난 가운데 허덕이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도 우리 가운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재난과 환난, 고난, 특별히 예상치 못한 큰 어려움이 환난이 각 개인과 가정의 삶 속에 일어날 때 우리는 두렵고 떨리고 걱정되고 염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 이름으로 아빠 아버지께 갈급한 심령으로 지푸라기 짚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고 울부짖기도 우리가 합니다. 지난 세월을 뒤돌아볼 때 우리 모두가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짬뽕을 좋아하는데요. 이 어려운 환난, 재난, 고통 문제도요, 짬뽕식으로 <laughs> 한꺼번에 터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큰 문제, 어려움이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 가운데 해결해 주셔서 건짐을 받았는데 얼마 안 있어서 또 다른 더 큰 어려움과 문제, 환난, 마치 절벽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난감할 때가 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문제에서 더 큰 문제로, 재난에서 환난에서 더 큰 환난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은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데, 이 문제가 해결됐는데 왜 하나님 더 큰 문제를 주십니까? 왜 허락하십니까? 이 질문입니다. 어제 토요 새벽 기도회 때 여호수아 10장과 11장 말씀 중심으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내용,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10장에서 두려운 상황, 연합군이 아모리 왕 연합군 다섯 왕들이 연합해서 기브온을 동맹 맺은 기브온을 칠 때에 기브온 사람들이 동맹국인 이스라엘에게 도와달라 그래서 결국 전쟁을 하는데 11장에 가서는요, 승리한 소식을 듣고 더 많은 연합군들이, 더 수많은 병거와 무기들, 사람들, 군인들이 이제는 직접 이스라엘을 전쟁합니다. 그러니까 요만한 전쟁에서 더 큰 전쟁으로 확대되는 것, 지금 중동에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 중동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것이 주위의 어느 나라로 불똥이 튈지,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또 이젠 중국이 대만 여러 가지 세상 보면은 이 요만한 전쟁이 확대돼서 이만한 전쟁이 또 일어날까, 이런 식으로 우리 삶 속에도 이만한 문제에서 왜 하나님 더 큰 문제를 우리의 삶 속에 가정에 허락하시는지, 그 의도가 목적이 이유가 뜻이 무엇일까, 이런 질문도 던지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던졌습니다. 그리할 때 몇 가지 생각나는 것은, 첫째로 왜 이런 더 큰 문제로 인도하시는가 할 때 첫째는 갈급한 심령. 우리가 알다시피 시편에 사슴이 시냇물을 사모하듯이 이 문제에서 숨막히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해결됐는데 더 큰 문제 앞에서는 갈급하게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더 커지면 커질수록 요 정도 문제는 나도 내 힘으로 내 주위의 사람들이 도움 청해서 해결할 것 같은데 더 큰 문제, 더 큰 문제는요, 내 안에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무능력함과 무기력함을 철저히 깨닫게 하셔서 오직 주님만 찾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께만 부르짖게 하십니다. 이게 첫 번째 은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 번째 은혜 축복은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묵묵히 신실하게 꾸준히 하던 대로 말씀을 우리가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의 말씀, 주님의 음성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세밀한 음성이 도시 한복판에서 호화스럽게 편안하게 살면서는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선교지로 떠나기 전에 아내하고 식사하면서 대화하면서 아내의 대화 중에 참 상황이 변화될 때, 환경이 변화될 때 여기서 목회하다가 선교지로 가면은 보고 느끼고 듣고 형제자매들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성령님이 인도하셔서 만나고 들을 때, 경청할 때 마음이 아프고 부서지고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고 기도케 하시고 사랑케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위로 격려케 하시는 이런 모든 과정. 그래서 미국에 있다가 선교지로 가면은 그런 환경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을 아내에게 들으면서 전에 읽었던 책 주제가 하나 챕터이 생각나는데 불편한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불편한 은혜.
편안한 상황에서, 편안한 환경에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서 참 잔잔하고 편안하게 자녀 후손들 가정 다 무난할 때 주님의 음성이 잘 안 들립니다. 그 정도로 갈급한 심령 기도도 안 하게 되니까. 그런데 문제에서, 위기에서 더 큰 문제, 더 큰 위기가 우리의 앞에 갑작스럽게 놓였을 때는 갈급한 심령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세밀한 음성, 사모하는 음성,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는 가운데 마침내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 구원의 사랑을 깊게, 넓게, 많이, 크게 경험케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어제 토요 새벽 기도회 때 이 여호수아 10장 11장 말씀을 선포하면서 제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놀란 일들을 간증했습니다. 제 자녀들 삶 속에 하나님이 갈급하게 살려달라 기도케 하시고 부르짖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어느 누구도 도움의 손길을 청할 수가 없고 나의 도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시편 63편 3절, 베드로전서 5장 10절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갈급하게 간절하게 붙잡고 기도케 하시고 믿게 하시고 의지케 하시고 견뎌내게 하시되 마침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임재 영광을 목격하고 경험했습니다. 간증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 목사님, 이런 나의 지금 삶 속에 이런 힘든 일이 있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근데 이거 해결됐는데 더 큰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데 왜 목사님은 범사에 감사라는 설교를 하십니까? 어떻게 그런 와중에 감사 기도를 드립니까? 오늘 본문 골로새서 3장 15절에 바울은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신앙의 여정에 하나님이 만남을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데 인복. 근데 인복 중에 저는 주위에 많은 형제자매들 지체들 보면요, 신앙의 성숙함 속에서 감사하는 형제자매들 보면요, 참 은혜가 되고 나도 덩달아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고 감사하는 사람 옆에서 같이 대화하고 교제하면은 나도 감사하게 되고 나도 마음이 편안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성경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랬는데, 이 불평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은 나도 자꾸만 <laughs> 불평하게 되고 마음이 자꾸만 막 파도치는 것처럼 잔잔한 그런 평안함이 없고, 성경은 사도 바울이 새 옷을 입으라 할 때에 그 새 옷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사입니다. 감사. 여러분들이 만일 우리 교회에 어르신들 떠나신 분들 떠나시기 전에 양로원 호스피스 중환자실 계셨을 때에 그분들의 신앙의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들, 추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제가 또 많이 설교했잖아요. 나눴잖아요. 오늘도 장울수 할머님 얘기를 했잖아요. 음도 안 맞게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그 양로원 침대에서 찬양 드리시는 모습. 그분들은 끝까지 호흡이 다는까지 하나님께 감사 찬양 경배 드리다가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축복받은 교회입니다. 신앙의 선배님들이 믿음으로 감사 찬양 드리다가 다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감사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감사는 예수 안 믿어도 감사합니다. 모든 게 잘 되고 모든 게 문제 없고 뭐 기도하던 대로 다 응답받아서 가정 자녀들도 후손들도 다 뭐 잘 신앙 뭐 모든 게 내가 볼 때에 주관적으로 다 좋으면은 아, 하나님 감사, 하나님 감사. 그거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도전받을 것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나 골로새교회 성경의 1세기 신약의 성경의 교회들은 다 환난과 핍박이 있었습니다. 순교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위협을 신앙생활하면서 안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떤 선교지는 마음껏 찬양, 경배, 신앙 자유스럽게 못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원로 목사님 선교지에 가서 강의하는데 하여튼 구조가 뒷방에 이렇게 강의실을 만들어서 신시사이저도 이게 훈련시켜야 되니까, 왜냐하면 house church에 찬양 이게 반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찬양 이렇게 반주 연습하다가도 제가 갈 때는 그걸 또 어떻게 바꿔서 이제 책상에 이제 제가 강의할 때 이제 노트 적을 수 있도록 이제 책상에 데스크가 되는데, 그러다가 그냥 들이닥쳐가지고 <laughs> 도망 나오고 그랬는데요. 그 뭐 마음껏 키보드 연습도 못하고 마음껏 말씀도 못 듣고 뭐 40시간 걸려서 왔다는데 거기까지. 그래서 거기서 자면서 계속해서 하루 종일 먹는 시간 외에는 강의하고 배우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제가 요한복음을 21장까지 있는데 16장 끝절까지 하다가 들이닥쳐서 끝냈어요. 근데요, 요한복음 16장 보면은 마지막 절이 참 희한하게 하나님이 그 강의를 끝내게 하셨는데 아직도 잊히지 않는데 16장 제가 마지막 절 읽습니다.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이 말씀 딱 강의 끝냈는데 들이닥쳐서 도망 나왔어요. 우리는 신앙의 자유나라에서 살면서 신앙의 환난이나 핍박 그런 게 없습니다. 적대. 뭐 적대는 좀 있죠. 그러니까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 찬양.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마음껏 이렇게 남성주찬양 찬양대 찬양팀 찬양했지만요, 찬양을 마음껏 드릴 수 없는 곳에서도, 어두운 곳에서도 하나님께 찬양 드린다. 그 찬양의 기적과 능력이, 목소리가 얼마나 천상의 소리 아름답게 그 주위 사람들에게 들리겠습니까? 우리는 상황에 민감합니다. 상황의 지배를 받고 상황으로 인해서 걱정, 근심, 두렵고 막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상황 보는 대로 걷지 말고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라고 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믿고 의지할 때는 환경이 어떠한 상황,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인간적으로 볼 때 문제가 너무 많아도 내 영혼 평안해, 나 어느 곳에 있든지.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사도행전 16장 감옥에서도 기도하고 찬미했어요. 본당에서 찬미한 게 아니라 감옥에서 내일 처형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 찬미했어요. 그게 진짜 찬양 사역자 아닙니까? 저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 기도드린 성경 인물 잊을 수가 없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나서의 요나선지자입니다. 요나서 2장 1절과 9절 보면 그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그것이 5가지로 요나서 2장에 묘사하는데, 첫째로 그는 밤낮 3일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울증, 정신질환 걸린 분들이 불 꺼놓고 어두운 방에서 나오질 않습니다. 밥도 안 먹습니다. 나가지도 않습니다. 그 어두컴컴한 우울한 마음속에서 감사기도 여러분 드릴 수 있습니까? 절대 정신질환 걸린 지체들 못합니다. 자살 충동 자포자기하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기도 절대 못 드립니다. 근데 요나는요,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밤낮 어두운 거기 있으면서 감사기도 드렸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가 접한 상황은 고난을 받고 있었다. 요나서 2장 2절. 세 번째로 3절에 바다 깊은 곳에 던져졌다. 네 번째로 2장 4절에 그는 주님 앞에서 쫓겨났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셨는데 부모에게도 버림받은 자녀들이 감사기도 드립니까? 배우자에게 버림받은 사람들이 감사기도 드립니까? 사랑하는 친구에게 배반당했는데 배도 감사기도 드립니까? 쫓겨났는데도 주님 앞에서 감사기도 드렸고요. 다섯 번째로 요나서 2장 7절 그의 생명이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었는데도 감사기도. 여섯 번째로 그는 죽음의 땅에 갇혀 있었는데도 감사기도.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느냐 그 질문입니다. How? 지금 나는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근데 우리가요, 미국에서 마음껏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면서 인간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면 우린 불평하면 안 돼요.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은 선교지에 고통당하는 사람들 여러모로 암투병이나 재정적으로 어렵고 먹고 살기 힘들고 막 이렇게 힘든 지체들 알게 될 때 비교적으로 나는 안정적으로 먹고 살잖아요, 풍부하게. 근데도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야 되는데 불만족 속에서 불평의 소리를 낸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자들입니다. 생긴 게 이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요나는 인간적으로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 기도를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드렸을까? 그 이유는 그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제가 간증을 첫째 아기 죽은 얘기나 이런 걸 많이 하면은 듣기 싫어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죽을 때까지 이 간증을 나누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은 아기의 고통, 죽음 자체나 우울증 그게 아니라 그 위기 가운데, 더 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주님의 구주 예수, 그 아까 찬양 드렸는데 그 예수, 그 이름 구주 예수, 구주 예수의 사랑을 그 위기 가운데 성령님이 쉽게 크게 많이 경험케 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의 사랑을 전파, 간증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과거에 베푸신 이 구원의 사랑 은총을 항상 기억하고 현재 그러한 위기 역경 더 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구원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지금 현재 기념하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과거의 은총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현재에도 큰 난관과 위기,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여망, 희망, 소망을 가지고 환경은 더 악화됐는데 어려워졌는데 믿음으로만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은 나사로 앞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죽었는데 감사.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장례식 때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면서 감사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거는 믿음이 없이는 초상집에 가서 감사 찬양 경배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감사, 기도, 감사는 환경을, 상황을, 그 상황에 반응하는 내 느낌과 생각, 두려움, 이걸 다 초월해서 오직 예수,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 과거에 베푸신 놀란 지금까지 신앙생활에서 베푸신 여러 가지 구원의 은총 사랑들을 기억하고 간증하면서 현재 기념하는, 믿음으로 기념하는 자들은 상황을 초월해서 항상 감사, 찬양, 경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 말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이런저런 사랑하는 사람의 친구의 어머님의 죽은 소식도 접했습니다. 그럴 때 그 부부가 가정이 얼마나 자녀들이 힘들까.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서 이제 고아가 됐으니까. 그런데 오래전에요, 제 할머님 돌아가시고 할아버님이 1년 있다 돌아가셨는데, 그 장의사, 한국 장의사에서 장례 예배 드리고 할아버지, 이제 조문객들이 이렇게 viewing service니까 입간면 예배니까 할아버님 이렇게 뵙고 시신 뵙고 이제 인사드릴 때 제가 기억하기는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아버님이 어느 목사님 앞에서 인사하시면서 이제는 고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어떻게 그 연세에 고아라 그러니까 좀 저는 속으로 <laughs> 좀 이상했어요. 근데 실제로 제 아버님 입장에서는 어머니 아버님 다 돌아가셨으니까 그 연세에도 고아는 고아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좀 생소하게 들렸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보내고 배우자를 떠나보내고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고 여러 가지 환난과 재난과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많은 세상이지만요, 그런 상황에서도 더 큰 위기, 어려운 힘든 상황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을 믿음으로 기억하는 자는 현재도 기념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감사 드리는 자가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